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이른 비 성령, 곧 성령의 침례는 신자들의 삶에서 매일 새롭게 반복되어야 할 필수적인 경험입니다. 왜냐하면 이른 비의 경험이 없이는 아무라도 늦은 비 성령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지점까지 성장될 수 없고, 그 결과로 마지막 대환란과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해 준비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점에서 오해하고 있습니다. 어떤 성도들이 그들을 에워싸고 괴롭히는 죄와 영적 나약함에서 벗어나 승리하는 삶이 늦은 비 성령의 역사로 저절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견해는 성도들을 영적인 태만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실제적인 영적 생활에서는 각종 유혹과 죄로부터 승리한 성도들만이 늦은 비 성령의 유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죄 문제로 더 이상 고심하지 않아도 된다고 믿는 이들은 사탄의 기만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비록 이러한 일들이 현재로서는 불가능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관건은 유혹을 극복하는 비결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 비결이란 예수님을 모셔들여 우리 안에 거하시게 함으로 그가 이룩한 승리의 경험을 우리의 승리로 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아직 성령의 침례를 경험하지 못했다면 하루도 지체하지 말고 성령 받는 일을 삶에서 최우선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선물 속에 모든 다른 선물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가 매일 성령의 침례를 통하여 더욱 풍성한 늦은 비 성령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